안녕하십니까? 오늘 본문 창세기 44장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요셉은 자기 집의 청지기에게 떠나는 동생 베냐민 짐에 은잔을 넣으라고 하였습니다. 그 뒤 그들을 쫓아가서 은잔이 발견된 자를 종으로 잡아오라 하였습니다. 청지기는 그대로 실행했고 형들은 옷을 찢고 슬퍼하며 다시 요셉에게 돌아왔습니다. 유다가 우리가 모두 당신의 노예가 되어 우리의 무죄함을 증명하겠습니다 하였고, 이에 요셉은 아니다, 은잔이 발견된 자만 종으로 삼겠다 하였습니다. 이에 유다는 그리하시면 저희 아버지는 슬퍼서 죽을 것입니다. 차라리 저를 종으로 삼으소서 하였습니다. 본문에 대해 세 가지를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 본문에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형들이 베냐민과 함께 성으로 돌아갔습니다. 왜 이랬던 것입니까? 형들이 막내 베냐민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이 죽거나 멀리 떠나는 경우에 매우 슬퍼합니다. 사랑하는 자와 함께 있고 싶은데 그러질 못하기 때문입니다. 본문에서 요셉의 형들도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창세기 44장 10절, 은잔이 누구에게서든지 발견되면 그는 내게 종이 될 것이요 너희는 죄가 없으리라 하였습니다. 은잔이 발견된 자만 노예로 삼고 나머지는 무사히 집으로 갈 수 있었으니 베냐민만 애굽으로 돌아가면 되었습니다. 하지만 형들은 옷을 찢고 모두 베냐민과 함께 애굽으로 돌아갔습니다. 만약 형들이 막내를 사랑하지 않았다면 베냐민이 노예로 끌려가도 나는 무사하니 괜찮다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형들은 사랑하는 베냐민과 함께 있고자 함께 갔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좋을 때도 나쁠 때도 함께 하는 것이 사랑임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서 예수님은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은 하늘 영광을 버리고 땅에 와서 우리와 함께 하셨고 이제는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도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을 함께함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본문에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요셉의 형들이 요셉 앞에서 땅에 엎드렸습니다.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요셉의 꿈을 비웃던 형들이 그 꿈이 이루어지는 현장에서 쩔쩔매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루어질 가능성이 너무 낮은 이야기를 들으면 그것을 무시해버리거나 비웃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인간의 상상에서 나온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무시하거나 비웃을 수가 없습니다. 창세기 37장 6에서 8절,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너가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를 더욱 미워했다 하였습니다. 요셉이 하나님께 받은 계시에 대해 형들은 도무지 현실성이 없어 보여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20년이 지난 뒤 형들은 자신들이 비웃었던 요셉의 꿈이 이루어지는 현장에서 덜덜 떠는 모습으로 엎드려져 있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믿기지 않는 말씀을 무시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7장 41에서 42절, 대제사장들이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가로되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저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러면 우리가 믿겠노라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자들에 대한 말씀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0절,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입니다. 요셉의 형들을 통해 교훈을 얻었다면 도무지 믿기지 않는 성경 말씀을 대할 때 비웃지 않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본문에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제가 아이를 대신하여 종이 되게 하소서 하였습니다. 왜 이랬던 것입니까? 유다가 아버지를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마음이 너무 괴로워서 건강까지 덩달아 나빠지는 사람들을 종종 봅니다.
야곱도 그러했습니다. 야곱은 아들 요셉을 잃고 우울증이 생겨서 건강이 나빠진 것으로 보입니다. 창세기 44장 30절에서 31절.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하였습니다. 유다는 약해진 아버지 야곱이 베냐민을 잃어버린다면 그 충격으로 죽을 것이다 염려했습니다. 그래서 베냐민을 절대로 잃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까닭에 유다는 자기의 전 존재를 희생하더라도 베냐민을 야곱에게 돌려보내고자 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예수께서 성부 하나님을 사랑했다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39절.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 중에서 자신과 영원히 함께 살 가족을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그들을 하나도 잃지 않고 하나님께 돌려보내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기까지 희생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분이 택하신 자들을 하나님께 이끌고자 희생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첫째로, 좋을 때도 나쁠 때도 함께하는 것이 사랑이다 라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믿기지 않는 말씀을 무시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셋째로, 예수께서 성부 하나님 사랑했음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